최근 교회 안에서 이뤄진 교계 지도자들의 발언으로 사회적 비판이 일었었죠. 모두 사회가 공감하지 못하는 내용 탓입니다. 교회가 공적 영역이냐 사적 영역이냐 이런 논란도 있는데요. 교회가 왜 공적 영역이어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세월호 참사와 관련한 발언으로 고소당한 목회자들. 청와대가 지명한 총리 후보는 교회에서 한 강의가 논란이 돼 거센 사퇴 요구까지 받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교회 안에서의 사적 대화라고 항변하지만 복음이 모든 인류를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 교회는 본질적으로 사적 영역에 머물 수 없다는 지적입니다.
만약에 교회 안에서 선포되어진 말씀이 교회 밖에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 들어도 이것은 상식이 아니다 라고 하는 느낌을 준다고 한다면 그것은 교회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교회 강단에서의 발언뿐 아니라 교회의 재정 사용, 교회 건축, 선교와 구제 방식까지 한국교회를 향한 사회의 비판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교회의 활동이나 발언이 사회와 소통하지 못하고 사회 공동의 구성원이 공감할 수 있는 공공성을 잃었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초기 한국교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식민지배라는 상황에서 나라의 독립에 적극 참여하는 등 신앙을 개인적 영역이 아닌 사회적, 국가적 차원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1970년대 이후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개인의 신앙을 중시하는 경건주의와 교회 중심적 선교에 치중하면서 교회와 세상을 분리시켰습니다. 기복신앙과 개교회주의 등으로 교회의 외형은 커졌지만 사회적 신뢰도는 하락하고 소통은 단절된 상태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역사의 주인이고 하나님인 우리는 말로는 그렇게 말하지만은 실제적인 내용은 이제 전부 교회적이고 종교적이고 개인적인 영역으로 좁혀버리고 왜곡시켜버렸기 때문에 한국교회 스스로 그렇게 이제 게토화시켜버린 거죠.
이 같은 교회의 반성 속에 교회의 공적 신앙 회복에 대한 요구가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교인들 속에 심겨진 교회 중심적 신앙관 자체를 변화시키는 훈련이 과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개인의 신앙에 굉장히 몰입해 있던 그런 신앙 형태를 훨씬 사회적으로 개방적이고 또 주변을 돌아보고 또 약한 사람 챙기고 하는 방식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이 이전 과정을 만들어내는 것은 굉장히 이제 중요한 일인데.
또 교회가 세상에서 구원의 방주라는 인식을 넘어 사회 구성원을 향해 열린 구조로 다가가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CBS뉴스 천수연입니다.